고기가 뭐뭐 들어갔냐면 이제 등심하고요, 안심하고 부채살하고 어, 업진살, 갈비살, 치맛살 이렇게 세팅이 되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등심이고 안심이고 부채살이고 그리고 치맛살, 갈비살, 아니 업진살, 갈비살, 치맛살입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물어보시거나 또 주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따로 고기를 판매하진 않아요. 네, 그래가지고 혹시나 이거 보시고 세트 주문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저는 요거 판매하지 않으니까 그 정육하시는 분들 중에 이 판매도 같이 병행해가지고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그분들 유튜브 채널 한번 찾아보셔서 그쪽에 한번 가격이나 세트나 뭐 이런 고기들 필요하신 거 문의도 한번 해보시고 구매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쉽지만은 저는 판매는 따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취미로 만드는 뭐 이런 거 제가 하고 싶을 때 그냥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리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예, 좀 비어있는 공간에 예, 고기로 좀 채워 놓을게요. 이렇게 또 다행히 고기로 꽃을 이렇게 미리 세팅을 해 놓은 것들이 있어 가지고 이제 이런 데에서 시간 허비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은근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최종적으로 이제 중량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제 요거는 데코를 좀 해서 좀 더 예쁘게 마무리 해 볼게요. 이렇게 삼 등분 해서 한우 있는 거는 이 중간에 또 길게 붙였을 때 이 꽃이 고기꽃이 포인트인데 또 가려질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잘라서 요만큼만 붙여줬습니다. 또 이건 아깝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모서리에 이렇게 붙여주니까 또 깔끔하니 괜찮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마블링 굉장히 좋죠? 자, 이렇게 해서 한 팩 지금 만들어 놨고요. 계속해서 살치를 썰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후딱 잘라서 진열할게요. 이렇게 해서 두 개째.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살치살로 자, 지금 첫 번째 줄 만들었고요. 예, 두 번째 줄을 만들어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채살로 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한우 부채살. 자, 마지막 네 개째까지 후딱 끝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채살까지 해서 끝이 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 끝났죠. 자, 다음으로는 한우 업진살로 해서 또 진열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업진살까지 끝이 났고, 이제 그 다음에는 한번 치마살을 한번 올려볼게요. 치마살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자, 치마살까지 올렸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팩, 일단 치마살까지 올려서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아직 비어있는 공간들, 예, 또 뭐 채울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어, 이제 이쪽은 그냥 포인트로 꽃으로 좀 이것저것 장식해가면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의 모양이 됐는데 이제 비어있는 공간들 한번 채워볼게요. 짜잔! 이렇게 미리 고기꽃 만들어 놓은 거.
자, 얼추 이렇게 포인트를 줘 봤는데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잔디로 이것저것 한번 데코를 좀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잔디로 사진이 자, 그러면 나머지 세트도 후딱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끝이 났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한 팩도 자, 이렇게 해서 안심까지 올려줬고요. 이제 다음으로는 음, 한번 치마살을 올릴게요. 자, 이렇게 치마살까지 올렸고, 이제 모서리 쪽 살짝 비는 쪽들은 좀 이따 생각을 할까요? 지금 뭘 채우지? 사오 바구니를 가져다가 이렇게 맞춰가지고, 자, 사오에는 팔십팔 트레이로 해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올리면은 딱 사이즈가 맞거든요. 또 이렇게 영상 보시다가 이렇게 스킵 하시는 분들, 또 그거는 못 보시고 넘어오시는 분들 계실까봐 삼호는 칠십칠, 이거는 사오 채반인데 팔십팔 트레이로 해서 맞추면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채반에 딱 맞습니다. 이제 이 비어있는 공간들 이걸로, 아, 그리고 이거 골뱅이처럼 말아놓은 고기는 뭘로 어떻게 만든 거냐고 해서 물어보셨던 분이 댓글에 계셨는데, 요거는 부채살로 칼집을 양쪽으로 넣어가지고 만든 겁니다. 자, 골뱅이 같이 생기긴 했는데, 자, 이것도 얼추 된 것 같으니까 잔디로 마무리를 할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